하나, 둘, 셋.
大家好，중국어 강사 조미.
大家好. 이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TSC 사 부분 같이 한번 공부해 볼 건데요. 출제 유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TSC 사 부분 총 몇 문제 출제되나요? 다섯 문제.
다섯 개, 십오 초, 이십오 초.
준비 시간은 십오 초, 답변 시간은 이십오 초입니다.
<laughs>
자, 아래쪽에 보이시는 화면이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셔서 보시게 될 화면이고요.
네.
중간에 한자 나와 있죠? 병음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아, 네, 네.
고기 질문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거의 다 왔다.
음, 그렇죠.
거의 다 왔어. 뭐에 대해서 공부해 볼 차례죠?
시간.
그렇죠. 시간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시간은 돈보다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 있는데 저는 돈이 더 중요한 것 같긴 한데. <laughs> 자, 시간이 중국어로 뭐죠?
时间。
时间이라고 하죠. 좋습니다. 자, 핵심 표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네, 又快又方便。
음, 又, 又 나왔어요. 무슨 뜻? 뭐뭐 하면서, 뭐뭐 하다, 快 뭐 하면서, 빠르면서, 方便 뭐 하다, 편리하다 라는 뜻이죠.
빠르다.
빠르고 편리하다.
음.
그 다음.
可以节省很多时间。
그렇죠. 可以 할 수 있다. 节省은 아끼다. 많은 시간을 아낄 수 있다. 뭐가 빠르고 편리하고 시간을 아낄 수 있는지 그거 중심어 이따가 배워볼 거고요.
음.
그 다음.
네,节省时间就是提高效率的一种方式。
조금 어려울 수 있겠어요. 자세히 볼게요. 자, 节省时间 시간을 아끼다 라는 뜻이었죠. 就是 바로 뭐뭐이다 라는 뜻이에요.
음,
그래서 요게 바로 요거이다 라는 뜻인데 提高는 향상시키다, 效率는 효율이란 뜻이어서 효율을 향상시키다 라는 뜻이었죠. 一种方式 일종의 방식이다. 그래서 무슨 뜻이냐면 시간을 아끼는 것은 효율을 향상시키는 일종의 방식이다.
음,
그러니까 시간을 아끼는 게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음, 자, 그러면 요러한 핵심 표현들을 이용해서 어떤 문제에 답변을 할 수 있을까요?
음, 네. 음. 어, 比如예를 들어 그你喜欢旅游的时候，你喜欢提前制定计划吗？
아, 여행할 때 너는 미리 계획을 하는 걸 좋아하냐?
음,
뭐 이런 질문에 사용될 수 있겠네요.
음, 그렇죠. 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연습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음, 周末到来以前，你一般提前做周末计划吗？
딱 보자마자 기니까 어! 막 이렇게. <laughs> 그쵸?
<laughs> 그니까, 음, 그렇죠.
자, 하지만 간단해요. 잘 보세요. 周末 주말이 到来 도래하다, 도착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以前은 이전에. 왜 웃었어?
그래서 주말이 오기 전에 너는 일반적으로 提前은 미리, 사전에 라는 뜻이죠.
그쵸? 음, 맞아요.
做 하다, 计划는 계획이란 뜻이죠.
그렇죠.
계획을 하다. 근데 무슨 계획? 주말 계획을 하냐?
주말 계획. 음,
시험 전에 学习计划, 뭐 학습 계획을 하냐?
음, 工作 计划.
요런 거. 그렇죠. 工作计划, 업무 계획을 하냐?
음, 그렇죠.
이런 거 좋습니다.
음,
자, 그러면 우리는 하는 사람이에요? 안 하는 사람이에요? 하는 사람이에요.
해야죠.
그럼 yes 가져야 되겠죠?
네, 是的，对我来说，周末到来以前，我会提前做周末计划。
그렇죠. 자, 是的, yes. 对我来说, 나에게 있어서 周末以前 주말 이전에. 근데 요거 뭐 똑같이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주말 이전에 나는 会 합니다.
음,
뭐를 합니다? 미리 주말 계획을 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여기 지금 질문에 나온 거에서 会라는 말을 추가한 거 기억해 주시고요.
음.
자, 그 다음.
네, 我觉得提前制定计划的话，
음, 자, 制定 동그라미, 计划 동그라미, 연결. 요것도 계획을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음, 그렇죠.
制定 정확하게 뭐 제정하다, 그래서 뭐 법을 제정하다 요런 의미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계획을 하다라는 의미로도 쓰일 수 있거든요.
음, 음,
여기서도 만약에 너무 어렵다면 做计划하셔도 되죠?
做计划，음, 그렇죠.
음, 좋아요.
음,
그래서 내 생각에 미리 계획을 한다면,
음,不会浪费时间，
그렇죠. 不会 하지 않는다, 浪费 낭비하지 않는다, 뭐를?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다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
因为节省时间就是提高效率的一种方式。
그렇죠. 왜냐하면 시간을 아끼는 것이 바로 뭐이기 때문에 어, 효율을 향상시키는 일종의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향상시키는 방식. 음, 그죠?
라고 얘기했죠.
음, 네.
자, 그러면 음.
而且我是有计划的人。
아이고, 而且 게다가 我是 나는 뭐이다?
음,
有있다.
有计划的人。
계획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했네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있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이런 표현들이 좀 이상해요, 선생님.
음. 아, 왜요, 왜요?
나는 계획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안 하고 계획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나, 어, 아, 계획적인 사람. 어, 네.
음. 그래서 약간 이런 표현들이 이상한데 중국에서는 나는 계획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표현하는 게 굉장히 괜찮은 표현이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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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쵸? 음. 한국에서 진짜 이상해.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실수가 많이 일어나요. 만약에 직역을 한다고 하면은 한국어로만 번역해서 하면 조금 이상한 표현이 되잖아요. 음.
아, 그래서 사람들이 대부분 我是计划的人 이렇게 많이, 음, 我是有计划的人강조해야죠.
네. 어떤 사람들은 我是计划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진짜.
我是
나는 계획이다. 나 자체가 계획이다. 막 이제 이러면서 나한테 막 해명을 하는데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我我哦，我计划的人哦，그렇죠.
음. 요 문장들이 항상 음, 요런 거 요런 거 조금 주의해 주세요. 자, 마무리도 져줘야겠죠?
네，所以我觉得提前做计划很好。
어, 그래서 내 생각에는 미리 계획을 하는 것이 很好, 매우 좋다라고 얘기를 했네요.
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좀 중요한 포인트 하나씩 뽑아볼까요?
네.
네, 저부터 해볼까요? 저는 어?
왜요?
아니요? <laughs> 먼저 하고 싶어?
<laughs> 마
알았어요. 조미 선생님 먼저 할게요. <laughs> 어, 빨리 빨리.
쉬운 거 먼저 해야죠, 빨리.
자,
마는 당연히 是的로 시작해야 되죠.
아, 이거 하면 싫어하는 거, 요거 학생들 제일 좋아하는 거.
제일 쉬운.
그 다음 저는 요거요.
네.
制定计划 계획을 하다, 요것뿐만 아니라 做计划 계획을 하다, 두 가지 표현 다 된다는 거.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거 같이 읽자.
그렇죠. 음, 그렇죠. 是 有计，我是有计划的人。
시작. 我是有计划的人。이게 진짜 한국인들이 많이 틀리는 문장이라서 요거 포인트를 꼽아드릴게요.
음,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해서 시간 관련된 표현들 같이 한번 공부해봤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辛苦啦。
안녕.